창세기 42장의 내용은 요셉의 예언대로 7년 동안 대풍년이 들었습니다. 애굽 온 땅에 양식이 넘쳤고 그 다음에 7년 동안 대흉년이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배가 고프고 어려운 때에 인근 사방에 흉년이 들어서 가나안 땅에 거하던 야곱과 그 아들들이 견디지 못하고 애굽 나라에 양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야곱이 아들 10사람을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여 오라고 보냅니다. 그래서 10 형제들이 애굽에 와서 총리 대신인 요셉 앞에 꿇어 엎드려서 절하는 모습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가운데 보게 되면 요셉의 형들이 자기 앞에 절할 때 9절에 보게 되면 꿈꿈을 생각하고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창세기 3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 보릿단이 사방에 둘러서 있고 11 보릿단이 자기의 보릿단 앞에 엎드려 절했다는 꿈을 형들에게 말해 주었을 때에 형들이 요셉을 더욱 미워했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요셉의 11 형제가 요셉에게 절한다는 말이 되니까 형들은 대단히 아주 모욕감을 느끼고 참 화가 난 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릿단이 엎드려져 절을 했다는 것은 보릿단 때문에 절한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흉년이 들어서 양식이 없기 때문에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요셉에게 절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형들이 요셉에게 찾아와서 총리 앞에 엎드려 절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그 꿈의 성취였다는 사실을 요셉이 기억했다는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형들이 요셉에게 절했다는 것은 보릿단 때문에 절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모든 사건이 일어날 때 그 사건을 관찰할 때 바라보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릅니다. 장님과 코끼리라는 그 유명한 우화가 있는데 어느 곳을 만지느냐에 따라서 가지각색의 자기 견해를 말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사건을 맞이할 때 어떤 입장에서 그 사건을 보느냐, 이것이 문제인 줄로 생각됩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 앞에 절할 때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형들이 내게 절을 하니까 대단히 기분이 좋다거나 통쾌하다고 할 수가 있죠. 또 요셉은 좌우간 형들을 만났어요. 숱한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적어도 한 20년의 세월이 흘러간 셈이 됩니다. 그래서 반가워서 반갑게 형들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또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는 총리가 되었으니까 그야말로 교만하게 자랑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형들을 무시해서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일체 그러한 태도가 없다는 겁니다. 전날의 꿈을 기억하는 여기에 요셉의 경건한 인간 됨됨이의 자세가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것도 아니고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인간적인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요셉의 자세를 우리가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게 되면 요셉이 형들을 알아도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를 못하였고 요셉은 형들을 잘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이 이 땅의 허와시를 정탐하러 왔던 정탐꾼들이다. 그렇게 일부러 우겨보고 있는 것이죠. 지금 미국과 러시아, 중국, 북한 등이 스파이를 서로 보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각국의 정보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대 중동 사회도 그랬습니다. 더구나 애굽 나라와 동방에 있던 나라 간에 이런 간첩 혐의로 문제가 대단히 컸을 것입니다. 일단 간첩으로 몰려버리게 되면 치명적이죠. 10년에서 15년은 안 될 것 같은데 김정욱 선교사라고 단둥에서 함께 사역하던 선교사님이 단둥에서 신의주를 몰래 들어갔다가 바로 철수를 해야 하는데 안내원과 선교사님의 욕심 때문에 평양까지 가서 북한 당국에 체포되어서 온갖 고문을 당하면서 북한이 시키는 대로 남한에서 보낸 스파이라고 거짓 신문기자 회견을 하는 선교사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석방을 위해 노력을 한다는 보도를 얼마 전에 본 적이 있었는데 나라에 대해서 반역을 했다고 하면서 그 나라에 대한 치명적인 죄로서 사형에 해당하는 것처럼 다른 나라 백성이 들어와서 간첩 행위를 했다고 하면 용서 없이 죽이는 치명적인 죄인이 그 형들이 얼마나 겁을 냈을지 모릅니다. 본문 가운데 요셉이 하는 말이 내가 바로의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들의 최고 존재는 바로 왕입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생명을 두고 내가 맹세한다 라고 합니다. 또 재밌는 사건은 21절을 보게 되면 요셉이 대단히 엄하게 가두어서 그들은 피차간에 겁을 내고 놀라서 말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말할 때 자기 나라 가나안의 말, 히브리 말로 말한 것이 아니고 애굽 말로 했고 누군가가 그 곁에서 통역을 해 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말을 알아듣는 것을 몰랐습니다. 피차간에 옛날에 우리가 우리의 동생 요셉이 애걸복걸했을 때 우리가 그를 불쌍히 여기지 않아서 그 화가 우리에게 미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22절에 보니까 루벤이 동생들을 책망하는 말이 나옵니다. 사실 루벤은 동생을 팔지도 말고 죽이지도 말라고 했던 맏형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든 요셉을 구해서 아버지에게 돌려보내주려고 애를 썼어요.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잠시 자리를 비운 틈에 다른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리고 말았어요. 그는 20년이 지난 지금도 동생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요셉 앞에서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희극적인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재미있기도 하고 우습기도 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때에 우리의 그림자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요셉이 뻔히 알고 있는데, 전부 듣고 있는데 누가 잘했다고 누가 잘못했으며 누가 가혹했는지 전부 다 알고 있는 요셉입니다. 그런데 내가 나쁘다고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모습들이 우습게 보였을 줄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보좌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는 모습이 이런 줄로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일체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들을 숨길 수가 없다는 사실에 대한 그림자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이들을 가두었다가 3일 후에 모두 다 꺼내주고 한 사람만 결박해두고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아마 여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베냐민이야말로 같은 어머니 동생의 라헬이 낳은 큰 아들이 요셉이고 작은 아들이 베냐민입니다. 또 베냐민을 낳으면서 라헬이 죽었어요. 모두 형제들이지만 딴 형들은 이복 형들이고 베냐민만은 자기의 친동생이니까 베냐민을 보고 싶었던 것이 자연스러운 감정인 줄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목적은 이 사람들이 간첩으로 몰렸어요. 자기들이 간첩이 아니고 자기들의 말이 진실이라고 하면 한 아버지의 소생이라고 했으니까 막내를 데려온다면 사실로 입증이 되어 간첩 혐의가 풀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시므온을 잡아 가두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시므온을 잡아 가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옛날에 형들이 요셉을 잡아 죽이자고 했고 그 다음에 요셉을 죽이지는 못하고 마침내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기로 했습니다만 요셉을 죽이자고 했던 사람이 아마 시므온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을 팔자고 했던 사람은 유다인 것 같습니다. 시므온이 요셉을 죽이자고 난동을 부렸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의 뜻은 이루어지지는 못했어요. 시므온의 성격이 아마 가장 난폭하지 않았는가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세겜 사건 때 시므온과 레위가 들어가서 사람들을 칼로 쳐 죽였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시므온은 살인을 쉽게 하는 성격으로 난폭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므온에게 응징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묶어놓고 다른 형들은 돌려보내준 것 같습니다. 또 형들이 돌아갈 때에 형들에게 양식을 주고 그 다음에 하인들에게 명해서 돈도 도로 다 넣어주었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향으로 가다가 어떤 여관에서 짐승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열어보니까 그 속에 돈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벌벌 떨게 되었어요. 이제는 간첩죄 겸해서 도둑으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 나라 총리가 자기들을 간첩으로 몰았는데 돈이 양식 자루에 있으니까 자신들이 넣은 돈이 아니지만 변명할 도리가 없어요. 그러므로 도둑으로 또 몰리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다음에 가면 간첩에다가 도둑이라는 죄명이 붙을 테니 이거 참 큰일 났다고 하면서 그들이 벌벌 떨며 걱정을 합니다. 사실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호의를 베푼 것입니다. 형들을 사랑함으로 가난한 자기 집 형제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곡식을 주었는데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친절도 오히려 해로웠습니다. 범죄한 그 마음에 이런 친절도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의 심리를 잘 묘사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여튼 사건 전체를 통해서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이 요셉 앞에 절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절을 했습니까? 양식 때문에 절을 했습니다. 즉 보릿단의 경배였습니다. 첫째로 생각해 볼 것은 올바른 꿈을 믿고 나가자. 요셉이 그 꿈을 기억했습니다. 그들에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사실 요셉이 꿈을 꾼 것은 그때부터 몇 해 전입니까? 요셉이 팔려올 때 나이가 17살이었어요. 그 꿈은 요셉이 팔려오기 직전으로 생각하기 어렵겠고 하여튼 감격이 있었을 겁니다. 17세 이전인 것이 사실이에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때 나이가 30세입니다. 7년간의 대풍년이 지났어요. 37이죠. 또 흉년이 들어서 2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나이가 적어도 39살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최소한 22년의 세월이 흘러갔어요. 꿈을 꾼 때부터 22년의 긴 세월이 흘러갔는데 형들의 경배를 보자마자 그 꿈을 기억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셉은 장관 세월을 통해서 그 꿈을 잊어버리지 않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꿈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요셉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이상을 굳게 믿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 꿈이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꿈을 믿지 않고 그런 꿈을 꾸었다고 가정하고 그 꿈을 말했다고 가정해 보면 그것은 분명히 책망의 대상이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우가 되어서 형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다니 안 되는 일입니다. 인륜적으로 보아서도 안 될 일이에요. 그 다음에 하늘의 해와 달과 11별이 나에게 절하더라. 그것은 아버지 어머니가 자기에게 절한다는 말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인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형들에게 미움을 사든 말든 안 될 말이든 될 말이든 그 계시를 그대로 말을 했어요. 그 계시를 그대로 믿었습니다. 요셉이 20년이라는 애굽 생활을 통해서 무엇이 그를 그렇게 버티게 해 주었습니까? 무엇이 요셉으로 하여금 그런 시험을 잘 극복하게 했습니까? 무엇이 요셉으로 하여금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게 하였던 것입니까? 바로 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였어요. 그런 마음속에 이 빛나는 계시를 굳게 믿고 그 계시를 가지고 모든 환난을 이기고 어려움을 이기고 문제를 극복하고 마지막까지 버텨 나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을 잠시도 잊지를 않았습니다. 늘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우리 신앙과 이상 혹은 계시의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어떤 분은 예수님을 믿는데 이상이 없는 분이 있어요. 예수를 잘 믿는데 꿈이 없어요. 자기 마음속에 뚜렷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들여서 그것이 마음속에 횃불처럼 빛나야 하는데 횃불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꿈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독일의 히틀러 같은 사람은 유럽을 통일시켜서 독일 대제국을 만드는 것이 이 히틀러의 이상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를 합병하고 체코슬로바키아 일부를 잘라서 독일에 합병시키고 사방을 넓혀 나가서 독일 민족의 살 땅을 확장해 나가자라고 하면서 그 당시만 해도 1억 인구가 되었다고 합니다만 그러한 대제국을 만들려고 했어요. 이것은 신앙이 없이 꿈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얼마나 무서운 화를 자신에게 주었고 독일에게 주었고 세계에 주었습니까? 지금도 볼 때 공산세계가 그렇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공산세계도 그런 꿈이 있어요. 전 세계를 공산주의로 통일한다는 꿈입니다. 이것을 도무지 버리지 않습니다. 러시아가 그렇고 북한이 그렇습니다. 아마 중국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만 이것이 세계를 얼마나 괴롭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공산국가 자체가 공산주의를 지켜나가면서 잘 살려고 애쓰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 끊임없이 남의 대륙을 침범해 들어갑니다. 미국 대륙을 침범해 들어가고 아프리카 대륙을 침범해 들어가고 아시아를 침범해 들어가는 것이 무서운 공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을 떠나서 가지고 있는 꿈입니다. 신앙인으로서 꿈이 없는 사람이 있고 신앙인이 아닌 사람으로 꿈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둘 다 잘못된 형태입니다. 건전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신앙인으로서 꿈을 가져야 합니다. 비신앙인이 꿈을 가져서는 되는 것이 아니고 신앙인이 꿈이 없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믿음 안에서 꿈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 꿈이 어떠한 꿈일까요? 그 꿈은 진실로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꿈입니다. 요셉의 꿈을 생각해 봅시다. 그 꿈이 요셉의 일신상 영광을 가져왔습니다만 결코 요셉 개인만이 잘되고 그 꿈이 요셉의 일신상 영광을 가져왔고 결코 요셉의 개인만 잘되고 남을 해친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 자신의 영화를 받았지만 70명의 자기 가족을 애굽으로 불러와서 부양해 주었습니다.
애굽의 많은 인구들이 흉년 때문에 모두 다 굶어 죽을 뻔했는데 역시 그들을 다 살려주었어요. 요셉의 선한 정책으로 말미암아 애굽을 다 살게 하여 주었습니다. 애굽만 아니라 인근의 가나안에도 요셉의 혜택을 입어서 생명을 연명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진짜 꿈이 아니겠습니까? 남을 잘 살게 하고 자기도 같이 영화를 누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꿈인 것입니다. 이제 독일의 꿈이나 공산주의의 꿈을 말했습니다만 그 꿈은 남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남을 짓밟고 남을 노예화하고 독일 민족만 잘 살면 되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한 꿈이 성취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여튼 요셉은 그 꿈을 굳게 지켜나갔어요. 신앙인으로서 올바르게 꿈을 가졌고 올바르게 이상을 견지했고 그래서 자신이 살고 남을 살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 양식 때문에 절하지 말자. 자, 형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형들이 와서 동생 앞에 절을 했습니다. 물론 동생인 사실을 모릅니다. 무엇 때문에 절을 했습니까? 먹을 양식 때문에 절을 했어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요셉이 좋아서 절한 것도 아니고 애굽이 좋아서 온 것도 아니고 그저 순전히 먹을 양식 때문에 전부 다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양식을 위해서 무릎을 꿇고 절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유명한 위고의 레미제라블이라고 보면 장발장이 배가 고파서 못 견디고 빵을 훔쳐 먹다가 붙들려서 옥에 갇히게 되고 탈옥하려고 하다가 가형되고 20년간 징역살이를 했다는 이야기를 볼 수가 있는데 인간의 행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비참한 고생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인간들의 모든 삶을 볼 수가 있습니다만 동시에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지 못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경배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경배가 무엇입니까? 여기 인간 요셉에게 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혹은 옛날 사람들이 자연 만물을 보고 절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산을 보고 바위를 보고 해를 보고 달을 보고 절을 한다거나 자연 만물을 숭배하는 것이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나라에 가면 동물 숭배가 있습니다. 동물에게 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참된 경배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참된 경배의 대상이 누굽니까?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자연 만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셉의 형들이 이렇게 절하는 것을 어떤 우상 숭배라고 규정짓기는 어렵습니다만 상당히 위험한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게 되면 경배를 거절하다가 어려움을 당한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우상에게 절하기를 거절하다가 뜨거운 불 속에 던져졌어요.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왕에게 절하는 것을 거부하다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다니엘서 1장에 보게 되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우상 숭배에 사용한 음식을 먹는 것을 거부하고 고기와 술을 거부하고 채소를 먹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우상에게 경배하는 것을 거부하는 자세입니다. 왕에게 절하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우상 숭배에 사용한 제물을 먹지 않고 지조를 지키고 살아났다는 내용이 다니엘서입니다. 우리의 경배를 아무에게나 바치지 않는 것. 여기에 신앙인의 귀한 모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섭리에 선한 일꾼이 되자. 요셉 편에서는 꿈을 기억하는 아름다운 신앙인의 모습을 보게 되고, 요셉의 형들 편에서는 양식 때문에 동생에게 무릎을 꿇고 동생인 줄도 알지 못하고 맹목적으로 절하고 있는 비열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과 형들에게는 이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요셉을 그렇게 보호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형들이 요셉과 만나게 되고 두 번째 다시 와서 만나고 드디어 그들이 애굽에 이주해 오게 되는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약속한 것의 성취였습니다. 결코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관장하시고 주도 면밀하게 보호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구원받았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요셉의 훌륭한 자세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계시를 마음 가운데 깊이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참으로 인간적으로 훌륭한 분이라고 느껴집니다. 요셉은 팔려갈 때 그 형들에게 가혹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형들이 아무리 동생이 밉다 하기로서 자기들과 피를 나눈 동생인데 죽이려고 하다가 팔아먹고 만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요셉이 애걸복걸했습니다만 기어코 팔려갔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볼 때 옛날 시를 기억합니다. 옛날에 이 칠보시라는 것이 있는데 옛날 어떤 가정에 형제가 살고 있었는데 형이 동생을 대단히 미워했어요. 그래서 동생에게 굉장한 서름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동생이 너무 미워서 동생을 집에서 쫓아내어 버립니다. 동생이 집에서 쫓겨나가다가 7걸음을 걸어가다가 돌아서서 형을 보고 시를 읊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보시라고 불리고 있는데 콩을 가마솥에 넣어서 삶는데 무엇으로 불을 떼는가 하니 콩나무로 불을 떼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가마솥에서 콩들이 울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우느냐고 하니까 우리는 한 뿌리에서 난 가지이고 열매인데 왜 이렇게 서로 미워하는 것이냐 하는 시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 아비에게서 난 한 형제들인데 동생을 이렇게 미워하고 쫓아낸다는 것입니다. 요셉을 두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어려운 역경 속에 빠졌어요. 그런데 그런 참혹한 역경에 처하고 팔려가고 다시 형들을 만났을 때 전에 저질렀던 형들의 그 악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생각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손을 베풀어주고 그 다음에 그들을 용서하고 그 가족을 불러와서 부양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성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의 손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은밀한 손길 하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하는 역사 속에 요셉처럼 선하게 쓰이는 일꾼이 있고 형들처럼 악하게 쓰이는 일꾼들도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는 것. 우리가 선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을 받고 있느냐 하는 것을 반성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훌륭한 신앙인이었지만 신앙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훌륭한 인간성을 갖추었던 완벽한 인격자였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신앙만 반성하는 것이 아니고 요셉의 훌륭한 자세를 본받아서 우리 역시 훌륭한 인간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고 믿습니다.